단언컨대 세상에서 그 무엇으로도 대체 불가능한 존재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페라리일 것입니다. 세상에는 무수히 많은 것들이 존재하고 항상 대체 가능한 것들이 존재합니다. 스티브 잡스가 처음 아이폰을 공개했을 때 전 세계 사람들이 경악하고 열광하던 그 순간을 기억하십니까?
A phone. Are you getting it?
아이폰의 인기는 하늘을 찌를 듯 높아져만 갔고 그 명성은 정말 영원히 계속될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스티브 잡스의 죽음과 함께 사라진 혁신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삼성의 스마트폰은 아이폰을 대체할 수 있는 훌륭한 제품으로 성장했고 더 나아가 이제는 다양한 중국산 제품들이 삼성과 애플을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벤츠와 BMW조차도 서로 대체가 가능한 존재이며 품질이 조악하던 현대 기아가 어느덧 한층 성장한 품질과 상품성을 무기로 전 세계 판매량 1위를 기록하는 도요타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아, 판매량 5위니까 위협까지는 아닌가? 어쨌든 우리는 수많은 사례를 통해 그 어떤 존재도 홀로 독보적일 수 없다라는 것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페라리는 다릅니다. 전 세계 그 어떤 것을 가지고 온다 한들 페라리를 대체할 수 있는 물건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면 아마도 수많은 사람들이 제 의견에 동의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페라리의 적수로 람보르기니를 떠올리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것은 페라리와 람보르기니를 소유해보지 못했거나 혹은 타보지 못한 사람들의 어림짐작일 뿐입니다. 페라리와 람보르기니를 모두 소유해보고 타본 사람들의 의견은 전혀 다릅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입을 모아 말합니다.
람보르기니가 분명 훌륭한 슈퍼카임에는 틀림없지만 페라리를 대체할 수 있는 존재는 절대 아니에요.
라고 말이죠.
지금부터 페라리가 어떻게 이 세상의 유일무이한 독보적인 존재로 우뚝 설 수 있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생부터가 남다릅니다. 페라리의 창립자인 엔초 페라리는 카레이서였습니다. 스쿠데리아 페라리라는 레이싱팀의 설립자이기도 한 엔초 페라리는 그 어떤 자동차 브랜드의 창업자들과는 다른 스포츠카 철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굳이 람보르기니를 비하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트랙터를 만들다가 슈퍼카를 만들기 시작한 람보르기니의 창업주 페루치오 람보르기니와는 분명 다른 철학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엔초 페라리의 그러한 철학은 그동안 그가 만들어온 수많은 페라리들과 그가 만들어낸 수많은 레이스 성적에서도 엿볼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레이싱팀인 스쿠데리아 페라리는 F1에서 가장 오래된 레이싱팀이기도 하면서 가장 많은 우승을 기록하였고 단 한 번도 포뮬러 1에서 빠지지 않는 유일한 팀이기도 합니다. 자신들의 양산차나 슈퍼카를 팔기 위해 F1에 출전하는 다른 메이커와는 달리 F1에 출전하기 위한 자금을 확보하려고 차를 팔기 시작한 회사이니만큼 그 태생부터가 다른 브랜드와는 확연히 다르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매년 포브스에서 발표하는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50개 스포츠팀에 등장하는 단골 손님이기도 하면서 F1 레이싱팀에서 가장 가치 있는 팀으로 평가받고 있기도 합니다. 이러한 모터스포츠 역사와 배경을 가진 페라리가 만드는 차량들은 당연히 F1의 기술을 녹여 만들어낸 머신들이기 때문에 페라리의 성능과 기술력에 의구심을 보내는 이들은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페라리는 F1에서 축적한 powertrain 기술력과 함께 더불어 downforce에 대한 병적인 집착을 보이는데, 재밌는 점은 일반 도로 주행이 가능한 양산차에서 단 한 번도 스포일러라고 불리우는 윙을 단 적이 없다라는 점입니다. 포르쉐나 람보르기니, 부가티 같은 슈퍼카 메이커들은 downforce 발생과 공기저항 감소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이런 거대한 가변식 윙을 채택하곤 했지만, 페라리는 오로지 차체 디자인의 곡률과 형상 그리고 조그마한 가변식 스포일러로 모든 downforce를 만들어냅니다. 페라리의 조국인 이탈리아는 구찌, 조르지오 알마니, 프라다 등 패션으로 굉장히 유명한 나라입니다. 그만큼 수많은 유명 디자이너가 즐비하고 디자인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런 나라에서 탄생한 페라리의 디자인은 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그 아름다움 속에서 철저하게 기능하고 있는 aerodynamic을 경험해보면 실로 경이로운 느낌마저도 듭니다. 페라리의 존재감은 무시무시합니다. 한켠에 가만히 주차되어 있는 페라리도, 혹은 낮은 속도로 으르렁거리며 골목길을 지나가는 페라리마저도 남녀노소 누구든 시선을 뺏길 만큼의 매혹적인 자태를 쉴 새 없이 뿜어냅니다.
페라리의 powertrain에서 흘러나오는 압도적인 힘과는 다르게 디자인만큼은 그 어떤 차보다도 부드러운 라인을 가졌습니다. 또한 페라리의 아름다운 색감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감탄사를 연신 자아내게 만듭니다. 이러한 디자인과 색상의 조합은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변함없이 아름다울 수밖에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단 한 번의 강렬한 이미지가 사람들의 뇌리 속에 강하게 박혀 오래도록 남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페라리의 디자인은 각각의 라인업에 속해 있는 모델별로 개성과 특징이 다르지만 페라리의 엠블럼을 가린 채 차량의 디자인만을 놓고 본다 할지라도 한눈에 페라리임을 알 수 있을 정도로 확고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페라리는 과거에도 아름다웠고 현재에 들어서도 사람들이 입에 침이 마르도록 아름답다 칭찬을 하는 자동차지만 단언컨대 미래에서마저도 그 어떤 브랜드보다 우월한 아름다움을 자랑할 것입니다. 자동차 제조사에서 차량을 개발할 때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소비 타겟층에 대한 분석입니다. 사회 초년생들에게는 매우 경제적이고 실용적인 차가 필요하겠죠. 회사의 중역이라든지 사장님들에겐 품위에 어울리는 대형 세단이 필요할 것이고요. 액티비티를 즐기거나 널따란 공간을 필요로 하는 소비자들에게는 SUV와 같은 다목적 차량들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페라리의 소비 타겟층은 다른 브랜드에서 생각하는 기준과는 상당히 동떨어져 있습니다. 다른 브랜드는 얼마나 많이 팔 수 있느냐, 얼마나 많은 이익을 남길 수 있느냐를 염두에 두고 제품을 개발하며 판매 전략을 세웁니다. 회사라면 당연히 고려해야 할 이런 부분들이 페라리에게는 전혀 고려 대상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제품이 아닌 특별한 사람만이 소유할 수 있는 자동차입니다. 페라리는 희소성의 가치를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페라리에게는 얼마나 많은 팬이 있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가치 있는 팬들이 있느냐가 중요한 문제인 것이죠. 엔진 마력이 이렇고 저렇고 새로운 기술의 적용이 어쩌고 저쩌고 랩 타임이 빠르네 느리네 하며 미주알 고주알 제품의 기술적 장점을 열심히 알려가며 판매하는 다른 브랜드와는 완연히 다릅니다.
페라리의 가치는 설명하지 않더라도 그 느낌만으로도 납득이 가능합니다. 가격 경쟁력이 아닌 가치 경쟁력이 무엇인지 제대로 보여주는 것이죠. 때문에 차량이 만들어지지도 않고 공개가 되기도 전에 완판이 되어버리는 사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2013년 제네바 모터쇼에서 공개된 라페라리는 단 499대만이 한정 생산되었습니다. 단지 이러한 차를 생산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한 것만으로도 전세계 각지에서 생산 대수의 2배가 넘는 약 1000여 명의 구입 희망자들이 나타났습니다. 라페라리의 경우는 돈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쉽게 살 수 있는 차는 아니었습니다. 페라리를 향한 애정과 로열티를 보여줘야만 했는데 그 기준은 전에 보유한 페라리가 최소 5대 이상은 있어야 한다라는 점입니다. 우리나라에도 1호 라페라리의 사진이 온라인상에 돌며 한참 이슈가 됐던 적이 있는데 그 주인은 페라리만 무려 9대를 소유했고 458 이탈리아 스파이더가 마음에 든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색상별로 5대를 구매해서 요일별로 타고 다녔다고 합니다. 이 정도 로열티는 보여줘야만 라페라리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살아생전 라페라리를 실물로 영접할 수 있는 날이 과연 올까요? 라페라리는 고사하고 그 어떤 페라리라도 좋으니 제 인생에서 단 한 번쯤은 페라리를 소유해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지금 제 꼴을 보면 아쉽게도 이번 <laughs> 생에서는 이루기가 아주 많이 어려울 것 같군요. 그 무엇으로도 대체 불가능한 존재를 하나 고르라면 저는 주저없이 페라리를 고르고 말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고잉이었습니다.